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태지구 세계선교방송국 WMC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이미 우리의 필요와 열정, 그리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사랑, 그리고 은혜의 이야기들입니다. 파푸아뉴기니 고산지대에 있는 쿠드집 나사렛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많아지면서 수용할 공간과 물 공급이 우려되었는데요. 최근 주거 및 물 프로젝트를 통해 쿠드집 나사렛 병원에 32명의 직원을 위한 숙소와 깨끗한 물 프로젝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별도의 숙소가 만들어지고 모두가 깨끗한 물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쿠드집 나사렛 병원 의사, 간호사, 그리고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 그들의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멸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은 우리를 다시 그분에게 돌아오도록 인도합니다. 칼리에 있는 나사렛 교회 그리고 하와이 아히와 나사렛 교회 공동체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고 합니다. 비록 35개의 교회가 함께하였지만 수천 명을 위한 마음들이 모여 아히와 교회 공동체에 흘러넘쳤다고 합니다. 배고픈 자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고 미술 프로그램을 통해 닫힌 마음을 열어 많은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히와 공동체 교회와 리더, 그리고 그들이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푸아뉴기니 NYI 리더인 알린 헌재로부터 기도 요청이 있었습니다. 차를 훔치려는 강도에게 습격을 받아 부상을 입었고 병원에 현재 입원해 있습니다. 그는 5시간이 넘는 수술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부상당한 왼쪽 무릎 아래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그의 심리적 안정뿐만 아니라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이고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겪고 있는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믿음과 선한 것을 우리 안에 채워주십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또는 우리에게 연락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ncmnews.com 또는 비디오에 포함된 설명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WMC 뉴스 김미르였습니다.